벌써 이제 12월입니다, 여러분. 12월 첫 주일에 동참하신 우리 모든 가족들을 축복하고요. 김장들 다 하셨나요? 하신 분도 계시고 또 오늘도 몇 분 못 오셨는데 김장을 하고 계신데, 우리가 준비를 하잖아요. 겨울 준비하는 거 아닙니까? 또 내년까지 준비하는 것이죠. 김장만 준비할 게 아니라 우리 믿음도 늘 <laughs> 준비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 한 주간을 우리가 잘 살기 위해서 또 오늘 예배를 왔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여러분 귀를 기울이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으로 변화되고 치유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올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은 세상이 칭송하는 교회였죠. 이 비전 가지고 1년 동안 지금 계속 오고 있는데, 세상이 칭송하는 교회라는 것은 세상이 인정하는 교회예요. 야, 너는 참 그리스도인이다. 너 예수쟁이구나. 누가 이렇게 인정받을까요? 복음대로 사는 사람. 복음대로 살아서 복음으로 변화될 때 비로소 세상은 우리를 칭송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전하는 복음에 귀를 기울이게 될 것입니다. 초대교회 보니까 성도들이 복음대로 살았어요. 사도들이 가르침대로 살고요. 서로 예배하고 기도하고 사랑하고 섬기고. 그랬더니 세상이 아, 쟤들 변했네. 그리고서 비로소 그들이 전하는 복음에 귀를 기울이게 된 거예요. 왜 변했지 쟤들이? 쟤들이 왜 이렇게 기쁘지? 뭐 때문에 저렇게 소망이 넘치지? 그 복음을 듣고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나타난 것이죠. 하루에도 구원받는 자의 수가 막 몇천 명씩 세례를 받고 날마다 구원받는 수가 더해지고 제자의 수가 심히 많아지는 구원의 역사가 나타났다. 지금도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왜 저 여러분을 교회로 택하여 부르셨을까요? 우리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함이죠. 주님께서 처음 제자를 부르실 때 이렇게 부르셨죠. 우리 마태복음 4장 19절 읽어볼까요? 시작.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아멘. 그렇죠? 주님께서 제자를 택하여 부르신 목적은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 즉 영혼을 구원하는 인생으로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영혼을 구원하는 인생으로 부르셨습니다. 또 부활하신 주님께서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명령하셨죠. 사도행전 1장 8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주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택하여 부르시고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이 임하신 목적은 우리가 주님의 증인된 삶을 사는 것이죠. 네가 만난 구원의 주님, 부활의 주님을 증거해라. 그래서 네 곁에 있는 영혼을 살려라. 어디까지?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라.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보세요. 내 삶에 이러한 구원의 역사가 지금 나타나고 있나?
나를 사람을 낚는 업으로 영혼을 구원한 인생으로 부르셨고 주님의 증인된 증인으로 부르셨는데 나를 통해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생명의 주님, 구원의 주님을 만나고 있는가? 그래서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가? 만약 그렇지 않다면 이유는 한 가지겠죠. 내가 부르심대로 살지 않는 거예요, 지금. 열심히는 사는데 나를 부르심을 잊어버리고 사는 것이죠. 그 결과 우리의 삶에 아무런 선한 역사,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에 대해서 우리 주님은 이미 이렇게 경고하셨죠. 마태복음 5장 13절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아멘. 주님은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라고 하셨어요. 소금은 썩지 않게 하는 것, 살리는 것이죠. 즉 우리를 영혼을 살리라고 세상에 보내셨는데 우리가 그 부르심을 잊고 산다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고 오히려 세상이 우리를 밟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언뜻 생각하기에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면 그들과 똑같은 목적, 그들과 똑같은 가치관, 말하는 것도 똑같이 말하고 생각하는 것도 똑같이 생각하면 그들이 야, 너 우리와 같은 편이네 좋아할 것 같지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조롱합니다. 아유, 쟤 별 수 없네. 똑같네. 예수 믿어도 나랑 똑같아. 멸시하고 조롱하고 발로 밟는 거예요. 우리 삶에 아무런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을 통해 세상이 복음을 들은 이유는 성도들이 세상과 다른 거예요. 다르게 살아. 다른 목적과 다른 가치와 다른 방법으로 사는 거예요. 왜 쟤는 다르지? 매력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전하는 복음을 듣게 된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왜 나를 통해서 주님을 못 만납니까? 내가 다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달라야 돼요. 복음대로 살고 주님의 부르심대로 헌신할 때 비로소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내가 말하는 것을 듣게 돼 있다고요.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주님의 부르심을 온전히 회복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후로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듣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세상이 칭송하는 교회 여섯 번째 마지막 실천사항인 전도의 일곱 번째 시간인데 아마 마지막 시간일 것 같아요. 한번 따라합시다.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소원은 나를 통해 나의 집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한 사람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나를 통해 온 가족이 구원을 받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택하여 구원하신 목적이라는 것이죠.
자, 이 말을 바꿔 말하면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나에게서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나와 내 집 전체를 구원하시기까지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택하여 부르신 것이죠. 자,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도 나를 통해 내 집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소원을 품고 가족 구원의 생명을 걸어야죠. 나도 쉬지 말아야 됩니다. 왜? 하나님이 쉬지 않으시니까. 이게 오늘 말씀의 전부예요. 자, 말씀 끝. 근데 가끔 보면 가족 구원에 대한 열정이 식은 분들이 있어요. 아유, 해도 안 돼요. 해봤는데 안 돼. 시간이 되면 언젠가 믿겠지. 물론 가족을 전도하신 분들은 아시죠? 너무 힘들잖아요. 생판 모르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게 낫지, 그죠? 자녀들, 뭐 부모, 형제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그럼 포기합니까? 그럴 수 없죠. 죽고 사는 문제잖아요. 이게 취미 생활이라면, 여러분이 오늘 동호회 모임이라면 이거 안 해도 돼요. 그렇죠? 시간 날 때 한다면 뭐하러 모였습니까, 여러분? 집에서 주무시지. 죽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왜? 내가 살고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살리려고. 아멘이십니까? 예. 그래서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하루라도 빨리 그 영혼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영접해서 우리와 같이 구원의 복을 누려야 마땅하잖아요. 이것이 구원받은 자의 정상 아닙니까? 아, 저 영혼도 나처럼 살았으면 좋겠다. 주님을 빨리 만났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를 먼저 택하여 부르신 것이죠. 저희 집안 잠깐 말씀드리면, 저희 집안에 처음 복음이 들어온 것은 저희 둘째 고모님이에요. 고모가 처녀 때에 어떻게 믿게 된지 모르겠어요. 뭐 친구 따라서 교회를 가셨는지 아무튼 갔는데 거기서 주님을 만난 거예요. 너무 뜨겁게. 그래서 교회에 거의 사셨대요. 가서 전도하고 아이들 가르치고, 그죠? 기도하고 철야 기도하고. 옛날에 어르신이 막 밤새 철야 기도했잖아요, 그죠? 그 보일러도 없어요. 그냥 땅 그 맨바닥이에요, 맨바닥. 차디찬 시멘트 바닥에 뭐 난로 같은 골로 같은 거 펴놓고 청년들이 막 밤마다 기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집에서는 걱정이 되죠. 다 큰 처녀가 안 오니까. 그래서 그 둘째 고모의 큰 오빠가 횃불을 들고 간 거예요. 호롱불이겠죠, 옛날이니까. 교회는 막 두드리고 목사가 막 목사에게 우리 동생 내놓으라고 막 이렇게 고래고래 고함을 쳤다는 것이죠. 그 큰 오빠가 저희 아버지세요. <laughs> 저희 아버지. <laughs> 그 정도로 고모가 교회 열심을 했고 얼마나 가족들을 전도했겠어요. 그래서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저희 아버지, 또 작은 아버지, 또 막내 삼촌, 막내 작은 아버지까지 전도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고모는 부르심을 받아서 목사님과 결혼해서 사모가 되었어요. 그리고 저희 작은 아버지는 초등학교 교사셨는데 직장생활 하시다가 부르심을 받고 목사가 되셨어요. 지금은 이 고모의 둘째 고모의 두 아들이 다 목사고요. 저를 비롯해서 저희 둘째 작은 아버지의 둘째 아들, 또 막내 작은 아버지의 큰 아들이 목사입니다. 그러니까 한 처녀에게 복음이 들어간 결과 지금은 그 집안에 목사만 6명이 된 거예요. 사모 한 명 포함해서. 자, 그러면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거기서 끝났을까요? 아니죠. 아직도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가정이 있어요. 저희 큰 고모, 막내 고모는 복음이 안 들어갔어요. 또 저희 누님들은 다 믿지만 매형들 가운데 믿음이 없는, 또 조카들 가운데 믿음을 잃어버린 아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들을 다 구원하시기까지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믿어야 돼요. 이 사실을 믿어야 우리도 포기하지 않고 가족들을 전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다 구원하시고, 야, 내가 너를 통해서 너와 내 집을 구원할 거야 말씀하셨다면 날이 가면 갈수록 우리 가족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더 절절하실 거 아니에요. 더 커지실 거 아닙니까? 우리도 같은 마음이어야죠. 근데 어떻게 해도 안 되네요, 시간이 되면 해결해 주겠죠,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냐고요. 더 애절한 마음, 절절한 마음을 가지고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마땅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도 이렇게 고백하셨더라고요. 아주 재밌는 고백인데 요한복음 5장 17절. 네, 넘겨보세요. 없습니까? 네, 제가 읽을게요. 요한복음 5장 17절에 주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아우, 쉬고 싶은데 아버지 계속 일하라고 하시네. 이것이 아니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쉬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쉬지 않으셨다는 고백이에요. 무슨 말이냐? 영혼을 구원하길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끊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도 그 마음을 품고 계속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애쓰신 거예요. 결국 십자가에 달리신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 가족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은 더 커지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쉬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도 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이 쉬지 않는데 왜 쉬고 있냐고요. 왜 포기하냐고요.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니까. 여러분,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우리 가족을 구원하기까지 절대 쉬지 않으십니다. 아멘이시죠? 그러므로 여러분도 쉬면 안 돼요. 아, 나를 통해 우리 가족을 구원하길 원하시는구나. 이 믿음을 가지고 가족 구원을 위해 더 힘을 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할 때 우리 가정을 구원할 수 있을까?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아주 단순하지만 중요한 답을 얻을 수 있어요. 자, 먼저 오늘 본문의 상황을 보면 바울과 실라가요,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원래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한 곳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빌립보가 아닙니다. 오늘날의 터키, 성경에 보면 소아시아라고 돼 있어요. 터키 지역을 소아시아, 거기를 중심으로, 왜냐하면 그쪽이 바울의 고향이거든. 다소가. 거기서 복음을 전했는데 안 되는 거, 복음이, 전도가 성령께서 자꾸만 막으셔요. 기도했겠죠. 기도하니까 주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마게도냐, 오늘날의 그리스 지역에 있는 사람이 손으로 일로 오세요 하고 손짓하는 거예요. 바울이 그것을 봤어요. 곧바로 순종합니다. 에베소에서의, 소아시아에서의 전도를 접고 바울과 실라가 배를 타고 마게도냐 지역으로 넘어와 그 첫 번째 성이 빌립보입니다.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전혀 계획에도 없는 곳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동역자를 붙여주시죠. 여러분 들어봄직한 이름 루디아, 그죠? 옷감장사 루디아를 만나. 그 여인이 안식일에 이제 바울이 가서 강가에서 여인을 만나서 복음을 전하는데 복음을 받아들여요. 지금 여러분처럼 눈이 초롱초롱한 눈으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리고서 이 여인이 어떻게 하냐면 자기 집을 개척교회로 헌신해요. 물심양면으로 바울과 실라의 전도를 돕는 거예요. 동역자를 하나님이 붙여주신 거죠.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역시 하나님의 부르심이 맞구나. 그리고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데 어느 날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는데 한 귀신 들린 소녀가 자꾸만 따라와요. 이 소녀는 보니까 노예인데 귀신 들려서 점을 치고 있었어요. 근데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로 넘어와서 복음을 전할 때 계속해서 따라다니면서 소리를 치르면서 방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바울이 그 여인을 똑바로 보고 그 여인의 안에 있는 귀신에게 선포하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선포하니까 귀신이 그 자리에서 떠나갔어요. 온전하게 됐죠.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근데 이 일로 바울과 실라가 고발을 당해요. 왜냐하면 이 소녀의 주인이 더 이상 점을 치지 못하잖아요. 돈을 못 벌잖아요. 그러니까 이 바울과 실라가 이상한 말을 전합니다 하고서 거짓 유언비어를 퍼뜨려가지고 바울과 실라를 고발해서 바울과 실라가 매를 실컷 맞고 감옥에 갇혀버리네. 그러니까 얼마나 억울한 상황이에요. 그렇죠? 복음을 전하다가 귀신 고쳐줬는데, 귀신 떠나게 해줬는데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어요. 자, 이 상황 속에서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오늘 본문 보세요.
25절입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함에 죄수들이 듣더라. 그렇죠. 매를 실컷 맞고 감옥에 갇혔는데 바울과 실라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기도하고 찬송하고 있어요. 아니, 어떻게 매를 맞았는데 또 감옥에 갇혔는데 찬송이 나와요. 여러분, 이것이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나를 감옥 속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믿는 거예요. 이 상황보다 비교할 수 없이 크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믿음을 가지고 찬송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어떤 믿음? 모든 상황보다 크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 믿음의 눈이 주어졌다고 했잖아요. 바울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나서 눈이 멀었습니다. 3일 만에 눈을 뜨게 됐는데 그 눈은 어떤 눈으로 변했어요? 위를 바라보는 눈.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으로 바뀐 거예요. 여러분에게 눈이 두 가지가 있어요. 육신의 눈과 믿음의 눈을 하나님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상황을 볼 때 어떻게 봐야 됩니까? 믿음의 눈으로 봐야죠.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이 상황을 주셨는가? 왜 나를 이 상황으로 몰아가시는가? 왜 나에게 이 문제를 던져주셨는가? 왜 나를 이 고난의 길을 가게 하셨는가? 모든 것보다 크신 하나님을 볼 때 우리는 오늘 바울과 실라처럼 찬송이 터져나와요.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지만 여기엔 분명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있지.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문제를 주셨다면 나에게 참 좋은 것이야. 이 믿음으로 우리는 찬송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 삶에 믿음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여러분 믿음의 눈을 크게 뜨시기 바랍니다. 자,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죠. 막 옥문이 막 터지고 손과 발에 묶였던 죄수들의 쇠사슬이 다 풀려요. 바울이 이때 어떻게 했을까? 이때구나 하고서 도망갔을까요? <laughs> 아이고, 하나님 이렇게 하시려고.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계속 묻는 거예요. 감옥 속에서 기도하면서. 그때 잠자던 간수가 깜짝 일어나서 눈을 뜹니다. 보니까 막 옥문이 열리고 쇠사슬이 다 풀어져 있거든. 아, 죄수들이 탈옥했구나. 이 책임을 자기가 져야 되니까 그 부담감에 칼을 빼서 자결하려고 합니다. 그때 바울이 말리죠. 멈추시오! 우리 다 여기 있습니다. 그러자 이 간수가 횃불을 들고 감옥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간수가 뭐라고 얘기하죠? 놀라운 말이 튀어나오는데 오늘 본문 30절 보세요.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그렇죠. 간수의 입에서 구원이라는 말이 툭 튀어나왔어요.
아마 간수는 이 바울과 실라에 대해서 들었을 거예요. 아, 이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다더라. 예수 그리스도가 뭐 구원의 뭐 메시아라더라, 그리스도라더라, 이런 얘기를 얼핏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적인 사건 앞에서, 그죠? 신적인 사건 앞에서 바울과 실라가 전하는 구원이 무엇인지 묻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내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자, 이때 비로소 바울과 실라는 깨달은 것이죠. 아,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곳에 이 감옥 속으로 보내셨는가? 바울이 깨달은 것이 무엇인지 한번 읽어볼까요? 31절, 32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아멘. 바울과 실라는 깨달았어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이죠. 야, 내가 저 사람과 저의 집을 구원할 거야. 그래서 선포한 거야. 야, 하나님께서 너와 내 집을 구원하신다. 예수를 믿어라. 자, 이 말에 여러분이 이제 간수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습니까? 했더니 바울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야. 이때 여러분이 간수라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서 가족들을, 야, 우리 구원하신대. 아니면 저는 괜찮은데 가족들은 제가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가족까지 구원하시면 조금 프라이버시가 있어가지고요. <laughs> 제가 가족들하고는 의견을 좀 물어보겠습니다. 이랬나요? 아니. 그 즉시 가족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자기 식구만 부른 게 아니에요. 온 집안 사람을 다 부릅니다. 친척, 처가댁. 왜 그렇죠? 죽고 사는 문제잖아요. 부를 때 그냥 불렀겠어요? 얼마나 간청했겠어요? 또 자기가 경험한 이 사건 한 가지지만 이거 얼마나 간증했겠어요? 야, 내가 놀라운 일을 경험했어. 한 번만 와봐라. 한번 들어봐, 들어봐. 이거 죽고 사는 문제야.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그래서 다 불러 모았어요. 바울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밤에 온 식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요. 34절에 보니까 온 집안이다. 집안이라는 것은 가족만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온 집안 식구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세례받는 기적이 일어나게 돼요. 자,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원칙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가족들을 구원할 때, 복음을 전할 때 부담감을 느낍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 믿음이 약해져요.
아, 우리 가족들이 내가 복음을 전한다고 들을까? 우리 가족들이 과연 복음을 받아들일까? 복음을 전하기도 전에 의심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도조차 해보지 않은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기도 필요하죠. 기도 갖고 안 돼요. 복음을 전해야죠. 기도한다고 누가 대신 전해줍니까? 내가 전해야지, 내가. 그래서 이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선포했어요. 이건 있을까? 로마서 10장 14절. 아, 있네. 있습니다. 시작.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그렇죠? 우리가 전파하지 않으면 누가 우리 대신 우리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겠어요? 내가 아니면 누가 내 자식들에게 복음을 전해줍니까? 내가 아니면 누가 우리 부모에게, 우리 형제 자매에게 복음을 전해요? 내가 생명 걸어야죠. 내가. 또 어떤 분들은 아유, 뭐라고 복음을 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오늘 바울처럼 하면 돼요. 예수를 믿으라. 뭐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쫙 펼쳐놓고 다 가르쳐야 믿겠습니까? 아니죠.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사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놀라운 사랑을, 간단하지만 이 십자가의 복음을 철저한 마음으로 전하는 거예요. 내가 만난 주님 너도 만났으면 좋겠다. 너도 죄사함 받았으면 좋겠어. 하나님의 자녀된 복을 누렸으면 좋겠다. 구원의 복을 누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같이 천국 가면 좋겠다. 힘들 게 뭐가 있어요? 안 하니까 문제지. 네. 미리 겁먹고 믿음이 약해서 시도하지 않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물론 우리가 그렇게 전해서도 한 번에 한 방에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열심히 섬기고 사랑하고, 그죠? 내가 막 본을 보이고 믿음대로 살아서 그리고서 복음을 탁 전했는데 그냥 맹숭맹숭할 때도 있어요. 또 막 거부할 때도 있습니다. 너나 믿어 이렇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포기합니까? 아니죠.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처럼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하나님의 때를 믿고서 우리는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 포기하지 않으시잖아요. 우리가 포기할 수 없지요. 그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이에요. 믿음. 간수처럼 믿는 거예요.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을 거야. 아, 아멘. 우리 가족 구원을 얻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서 복음을 그냥 전하는 거예요. 간수의 그의 가족들이 뭐 바울이 뭐 실력이 있어가지고 믿었겠어요?
성령께서 역사하신 거잖아요. 간수의 믿음에, 바울의 믿음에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의 가족들을 구원하신 거 아닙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실력으로 가족들을 구원하는 게 아닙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뭐 하면 돼요? 순종하면 돼요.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사랑을 가지고 우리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아내, 사랑하는 자녀들, 부모, 형제 생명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같이 영원한 천국을 누리게 우리가 힘을 다하면 되는 것이죠. 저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저희 부모님, 특히 아버지를 전도하는데 오랜 시간 걸렸어요. 원래는 아버지가 교회를 다니셨거든요. 그래서 다녔다는 표현은 교회는 다니는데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는 것이죠, 아직. 근데 열심히 열심히 댕기셨어요. 우리 충청도 말로 열심히 댕겼어요. 성가대, 찬양대 막 지휘도 하시고, 초등학교 교사니까 이게 풍금 같은 것도 막 교회에서 치시고. 자, 그러다가 부흥회를 하잖아요. 저희 교회는 제가 다 하지만 <laughs> 보통 교회 다른 목사님 오셔서 이제 하시잖아요. 시골교회, 저희 교회가 시골교회인데 한 강사님이 오셔가지고 막 말씀을 전하시다가 좀 실수를 하신 것 같아요. 이분이 어떤 실수냐면 이런 말을 하셨어요. 아, 장로 세울 때 초등학교 교사는 세우지 마세요. 애들만 만나 마음이 좁쌀 많아가지고 헌신을 잘 안 합니다. 있는지 모르고 그 시골교회에 초등학교 선생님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못하고, 그렇죠? 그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이 말에 저희 아버지가 상처를 받아야 안 받아요? 받죠. 믿음이 성숙한 분 같으면 아 그래, 내가 헌신 더 해야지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지만 의도를 생각하고, 근데 믿음이 없으니까 삐져가지고 상처받아가지고 그 뒤부터 교회를 안 나가신 거예요. 그러니 가족들이 얼마나 기도했겠어요. 그렇죠? 저를 포함해서 우리 누님들, 또 막내 삼촌, 또 둘째 고모 얼마나 기도했겠습니까? 그런데도 이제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시다가 2006년도에 우리 교회를 개척할 때 저희 장인 댁하고 저희 아버지 친가가 오셨어요. 홍 집사님 잘 아시죠? 같이 개척 멤버가 돼서 같이 신앙생활 하면서 그때 이제 은혜를 체험한 거예요. 처음으로. 물론 그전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셨겠죠. 근데 말씀을 통해서 아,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인격적으로 만나신 거예요. 그 기간이 무려 17년입니다. 17년. 17년 만에 하나님을 만나고 고백하고 눈물로 고백하는 걸 제가 봤거든요. 근데 만약 제가 포기했더라면, 아, 우리 아버지는 고집이 세가지고 안 될 거야, 복음을 전해도 안 믿으실 거야, 포기했더라면 아마 지금도 못 만나지 않았을까.
포기하지 않았더니 17년이 걸렸어도, 어떤 분은 막 30년 걸렸다는 분도 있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은혜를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도 뒤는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믿고 그냥 전하면 돼요. 예. 성령께서 감동을 주실 때 우리 자녀들에게, 부모 형제에게 복음을 그냥 전하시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반드시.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나를 구원하시는 순간부터 나와 내 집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이미 시작된 거예요. 앞으로도 절대로 멈추지 않으십니다. 물론 그렇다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저절로는 안 돼요. 아, 나를 구원하셨으니까 저절로 우리 가족 구원하시겠지. 천만의 말씀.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겁니다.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내가 멈추면 안 되죠. 첫째는 내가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죠. 본이 돼야 되겠죠. 두 번째는 내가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해야 되겠죠. 그냥 예수 믿어봐라 이렇게 하면 안 돼. 복음을 전하셔요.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셔요. 그리고 정말 절절한 마음으로 전하셔야 돼요. 그러면 언젠가는 듣습니다. 언젠가는. 제가 고3 때 하도 속상해가지고 아버지 앞에서 펑펑 울었던 기억이 나요. 근데 그렇게 해도 안 돌아오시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어떤 아들인지 아시죠? 위로 누님이 다섯이에요. 예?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그 자식이 울면서 얘기했는데도 안 들어. 근데 하나님 때가 있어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면 그 마음이 뚫릴 때가 있다고. 여러분, 그때를 믿고 오늘부터 우리도 우리 가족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여 믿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